암표 한 장에 500만 원? 그런데 이걸 전량 강제 취소시켰다고요? 지금 대한민국 가요계 사장님들이 임영웅이라는 이름 세 글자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진짜 이유. 도대체 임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은 어떤 마법을 부린 걸까요? 오늘 그 짜릿한 사이다 소식, 나현 채널이 단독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임영웅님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암표상들과의 전쟁에서 보여준 그 강력한 모습입니다. 대형 기획사들도 못하는 일을 우리 임영웅님 팀에서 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나현 채널에서는 왜 다른 기획사 사장님들이 임영웅님의 행보를 보며 벌벌 떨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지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본론 첫 번째, 천여장 강제 취소의 위험. 최근 임영웅님 콘서트 티켓팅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터파크 티켓에서 부정한 방법으로 예매된 의심 계정 16개를 대상으로 강제 취소 및 소명 요청을 진행했다고 발표했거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보통 다른 기획사들은 암표 문제가 터져도 시스템상 어쩔 수 없다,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며 손을 놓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물고기 뮤직은 달랐습니다. 불법 거래로 간주되는 예매건에 대하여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시키겠다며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죠. 이게 바로 진짜 팬을 생각하는 소속사의 모습이에요. 실제로 이번 콘서트 티켓 오픈 당시 단 1분 만에 370만 건 이상의 트래픽이 몰렸다고 합니다. 이는 인터파크 티켓 역대 최대 기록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엄청난 경쟁률 속에서도 공정한 티켓팅을 위해 강력하게 대응한 거죠. 더 놀라운 건 물고기 뮤직에서는 이미 예매 시작과 동시에 수백만 원 이상의 판매 공고를 내는 암표상들을 미리 파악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철저한 모니터링 시스템, 다른 기획사에서는 보기 어려운 모습이죠. 본론 두 번째, 가요계 사장님들이 긴장한 진짜 이유. 업계 관계자들의 말을 들어보니 지금 연예 기획사들 사이에서는 정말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임영웅님 피해서 컴백 날짜 잡아라라는 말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임영웅님이 암표를 박멸하는 수준이 너무 높다 보니 다른 가수 팬들도 자기 소속사한테 왜 임영웅님처럼 못하느냐라고 비교하기 시작한 거죠. 실제로 최근 뉴스를 보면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나와요.
VIP석 정가가 16만 5천 원인데 암표로는 최고 500만 원까지 거래됐다고 하고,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VIP석 2장을 180만 원에 판매하겠다는 글까지 올라왔다고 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암표상들 중에는 공공기관 근무자나 사립학교 교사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공적 책임감에 대한 사회적 기대를 저버린 채 공공기관 직원은 3억 원, 사립학교 교사는 4억 원가량의 암표를 유통했다고 조사됐거든요. 이 정도면 정말 조직적인 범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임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이 보여준 강력한 대응은 정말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죠. 특히 인상적인 건 다른 아티스트들도 이제 자신의 소속사에 우리도 암표 대응을 강화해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임영웅님 한 분이 업계 전체의 기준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본론 세 번째, 임영웅님이 보여준 선한 영향력의 파급 효과. 여러분, 임영웅님의 이런 행보가 단순히 티켓팅 공정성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주목해야 해요. 먼저 법적인 변화부터 살펴볼까요? 지난 3월 22일부터 개정 공연법이 시행되어서 매크로로 선점한 티켓을 웃돈 받고 판매하면 1년 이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게 됐어요. 이런 법 개정에도 임영웅님의 케이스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 국세청에서는 암표업자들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세무조사에 나섰다고 발표했는데, 조사 대상자들이 수년간 4만 건 이상의 주요 입장권을 확보해서 200억 원이 넘는 암표를 유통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경찰에서도 수사에 착수해서 처음으로 암표상 7명을 붙잡았다고 뉴스에 나왔거든요. 20대 어씨는 2021년 2월부터 지난 7월까지 SNS 등을 통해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뮤지컬 등을 대신 구매해주고 수수료 명목으로 1억 원을 챙겼다고 해요. 또 다른 20대 B씨는 지난 5월 말부터 6월까지 임영웅님과 싸이 선배님 콘서트 티켓 등을 되팔아 1,300여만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임영웅님의 강력한 대응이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본론 네 번째, 다른 연예인들도 주목하는 임영웅님 효과. 정말 재미있는 건 연예인들도 임영웅님 티켓팅에 도전한다는 점이에요. 배우 박보영 씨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콘서트 예매 성공 화면을 올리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라며 엄마, 아빠라는 글과 함께 감격의 눈물 이모티콘을 남겼다고 해요.
개그맨 김준호 씨는 예비 장모님을 위해 김종민 씨, 홍진호 씨, 장동민 씨의 도움까지 받아서 티켓팅에 나섰다고 방송에 나왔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총 6장의 티켓 예매에 성공하자 내가 별을 땄다고 환호했다고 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임영웅님 콘서트 티켓팅이 이제 하나의 사회현상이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MZ세대에게는 부모님을 위한 임영웅님 콘서트 티켓팅 성공이 곧 효도, 실패는 불효로 여겨질 정도니까요. 본론 다섯 번째, K컬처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임영웅님의 이런 선한 영향력이 개인 차원을 넘어서 K컬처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정말 크다고 생각해요. 최근 통계를 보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는 큰 이유 중 하나가 K-팝 콘서트라고 나와 있어요. 지난해 외국인 티켓 예매 건수는 2022년 대비 136%나 늘었고 재예매율은 42%에 달한다고 해요. 만약 암표 때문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지불해야 한다면 이런 긍정적인 흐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하지만 임영웅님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앞장서서 공정한 티켓팅 문화를 만들어간다면 K컬처 전체의 신뢰도도 높아질 거예요. 또한 티켓 예매 플랫폼들도 매크로 자동 생성 방지 기술을 도입하거나 서버를 확충하거나 공연장 입장 시 본인 확인 절차를 강화하는 등 추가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임영웅님의 영향으로 시스템 자체가 발전하고 있는 거죠. 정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임영웅님과 물고기 뮤직의 이런 강력한 대응이 단순히 한 아티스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는 K-팝 전체의 공연 문화를 건전하게 만들어가는 선도적인 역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고기 뮤직에서도 지속적으로 매크로 이용 등 비정상적인 방법을 통한 구매, 암표 매매 목적의 티켓 구매 등 부정한 방법을 통한 티켓 거래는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주체 및 주관사의 권한으로 사전 통보 없이 취소 처리가 가능하다고 명시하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티켓이 많이 팔리는 것에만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정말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죠. 앞으로도 임영웅님의 이런 선한 영향력이 업계 전체에 퍼져나가서 모든 팬들이 공정한 가격에 좋은 공연을 볼 수 있는 문화가 정착되길 바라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임영웅님의 이런 행보는 정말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넘어서 문화 전체를 생각하는 모습, 이게 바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 아닐까요?
오늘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임영웅님과 소속사의 사이다 같은 대처에 박수를 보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행.